집중공략 일 번 요금제 비교하여 유리한 방법 찾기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대표 문제 한번 볼게요. 경민이는 생일을 맞아 친구들과 놀이공원을 가는데, 자, 놀이공원의 일 인당 입장료는 원래 이만 원이었어요. 예, 표와 같이 할인 혜택이 두 가지가 있는데 통신사 제휴카드 할인이 있고 그 다음에 생일 이벤트 할인이 있습니다. 요거는 가만히 보니까 어때요? 통신사 전체는 요건 전체 모든 사람에 대한 삼십 퍼센트 할인이죠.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할인한다는 얘기는 요것에 칠십 퍼센트만 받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이만 원에 칠십 퍼센트면 백분의 칠십이니까 요 계산하면 공돌 공돌 쪼개면은 만 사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일 인당 한 명당 얼마? 만 사천 원을 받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생일 이벤트는 가만히 보면 삼 인까지만 오십 퍼센트 할인이고 나머지는 이만 원 그대로 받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통신사 제휴카드로 받았을 때는 만약에 자, 몇 명 이상이냐고 했으니까 X명이라고 하게 되면 X명이 얼마? 만 사천 원, 한 사람당 만 사천 원씩 내는 거니까 만 사천 엑스가 되겠죠. 그렇죠? 근데 생일 이벤트는 어, 세 명까지는 오십 퍼센트. 요 오십 퍼센트 가격이 얼마예요? 만 원이잖아. 그쵸? 이만 원에 오십 퍼센트면 만 원이니까 얼마? 삼 인까지는 삼만 원을 내면 되겠고요. 세 사람은. 그럼 나머지 몇 사람? 나머지 몇 사람? X에서 세 사람을 뺀, 그쵸? 나머지 사람은 이만 원을 내야 되는 거죠. 이랬을 때 이쪽 통신사 제휴카드 할인이 더 유리해야 되니까 이쪽 가격이 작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게 되면, 정리를 해보게 되면 삼만 더하기, 정리해 볼까요? 자, 이만 엑스 마이너스 삼이 뭐보다 일사공공공 엑스보다는 어때야 돼? 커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 금액이 작아야 되는 거예요. 얘가 유리하려고 하면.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삼만, 삼만에서 요거 이만이죠? 이만 x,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삼, 육 마이너스 육만이니까 마이너스 삼만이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되고 일사공공공 엑스. 자, 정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오게 되면 이만에서 만 사천 엑스를 빼는 거니까 육백 엑스, 그쵸? 아, 육천 엑스가 되겠죠. 육천 엑스가 이쪽 건너가면 삼만이 되겠고, 자, 양변에 공세 개, 공세 개 잘라내고 양변 육으로 나누게 되면 x는 얼마? 오가 되겠죠? 그러니까 몇 명 이상? 여섯 명 이상, 그쵸? 여섯 명 이상인 경우 여섯 명 이상인 경우 뭐 통신사 제휴카드 할인 받는 것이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문제 자체를 잘 이해를 하시고 유불리에 관한 문제에서는 등호는 없다. 요걸 잘 생각하시면 어, 사실 뭐 크게 애로사항은 없는 겁니다. 자, 이와 유사한 문제가 밑에 집중공략 연습 문제 있으니까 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